2024년 7월 17일부터 19일까지 2박 3일 동안 충북대학교 및 충북에너지 산학융합원에서 이차전지 학예 현장학습이 진행되었습니다. 이차전지 현장학습은 학생들의 이차전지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부터 실제 이차전지 제조 공정을 이해할 수 있도록 기획한 프로그램입니다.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전기화학 기초수업, 드라이룸 및 분석실 견학, 이차전지 구동 원리 및 구성과 재료, 제조 공정 및 성능 분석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이번에는 특별히 5개 대학이 모두 참여하여 함께 진행했습니다.
이차전지 실습 관련된 활동을 찾아보기 힘들었는데 이렇게 코인 셀을 직접 제작해보고 SOC나 SOH 등의 평가들을 진행하거나 다른 분석기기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게 엄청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이차전지 관련해서 요즘 뜨기도 하고 취직이 그쪽으로 하고 싶어 한 생각이 계획이 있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타 학교 2차 전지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랑 교류를 하면서 2차 전지에 대해 여러 의견을 내놓을 수 있고, 그리고 쌤이라는 그 주사전자의 현미경이 학부 연구생들만 사용할 수 있는데 학부 연구생이 아니더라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전기화학을 아직 수강하지 않았다 보니까 전기화학 부분은 좀 어려웠는데 워낙 김호일 교수님이 쉽게 설명해 주시고 잘 설명해 주셔서 계속 복습하면서 따라오려고 합니다.
아, 저희가 이차전지 융합 전공하고 있는데 거기서 들은 과목이 두 개가 겹쳐서 내용은 되게 많이 수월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복습하는 느낌으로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다양한 학과에 대한 정보를 교류를 하면서 좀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
이번을 계기로 다른 학생들과 교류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되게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
오늘은 충북대학교 및 충북에너지 산학융합원에서 진행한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고 더불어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. 올해 참여한 학생들 모두에게 이차전지에 대해 더 잘 알아갈 수 있었던 좋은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. 충북대학교 이차전지 혁신융합대학 사업단은 앞으로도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다양한 활동들을 지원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